여기 그림 뭐처럼 보이세요? 여러분, 환치했을 때 딱 했을 때 뒤집어서 나온 그 모습입니다. 개를 잡았는데요. 두 마리가 한꺼번에 잡혀 들어왔어요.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까?
아니요.
아, 네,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걸어주세요. 우리 아이들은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순진한 얼굴로 우리를 쳐다보고 있죠. 우리한테 어떻게 해줘야 될까? 우리는 이 얼굴을 보면 한숨을 쉴 때가 있는데 여기에 이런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인삼은 사람 발소리를 듣고 자랍니다. 이렇게 인삼밭인데요. 인삼이 사람 발소리를 듣고 자란다고 해요. 근데 우리 아이들도 사람 발소리를 듣고 자랍니다. 누구의 발소리를 듣고 자랄까요? 보통 교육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기 강이 있으니 저쪽으로 가봐. 물고기가 있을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교회 교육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랑 함께 갈게. 그리고 바다를 딱 강에 들어갔더니 야, 여기 강이 있었구나 하면서 함께 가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하십시오. 새로운 대한민국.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말해볼까요? 상상하십시오. 새로운 교육부. 한번 해볼까요? 시작! 제가 떨고 있어요 지금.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향신료라는 걸 들어보셨어요? 그냥 요리를 하면 밋밋하지만 향신료를 넣으면 감칠맛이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힘 때문에 아이들이 감칠맛 있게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교사들이 뭉쳐야 합니다. 다 같이 뭉쳐서 살아갑시다.